네, 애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에그 2호입니다. 오늘도 원포인트 보컬 레슨 이어서 진행할 텐데요. 오늘은 재준쌤이 보내주신 오래된 노래 들어보겠습니다. 오래된 노래 기념 영상 보신 분들 있으시죠? 그 영상에서도 한 파트를 담당하셨던, 굉장히 잘 불러주셨던 분이기 때문에 오늘 완곡으로 쭉 들어보면서 어떤 점 좀 고치면 더 좋아질지 레슨 해보도록 할게요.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오래전에 함께 듣던 노래가 발걸음을 다시 멈춰서게
음색 좋아. 정준일? 약간 그 느낌 나죠?
이 거리에서 너를 느낄 수 있어. 널 이곳에서 꼭 다시 만날 것 같아.
여기까지 됐을 때 일단은 흔히들 말하는 교회 오빠 느낌이 있고요. 약간 순수한 듯 하면서 음감 굉장히 정확하고 리듬도 좋고요. 노래를 어느 정도 하시는 분인 것 같습니다. 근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약간 정준일님 같은 느낌이 있어요. 그 느낌 왜 날까? 여러분 왜 날까요? 바이브레이션 때문에 그래요. 이건 뭐 제 개인적인 티칭의 영역이지만 바이브레이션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근데 <laughs> 좋지 않아요. 이게 그러니까 너무 빨리 막 이렇게 일어나는데 이거는 컨트롤이 정확하게 되지 않은 바이브레이션이에요. 자주 강조를 하죠. 오래전에 막 이게 아니라 오래전에 함께 듣던 노래가 듣던 노래가 막 빨리 떨려고 하지 마세요. 발걸음을 막 이렇게 하지 마. 발걸음을 다시 멈춰서게 해. 모든 노래는 편안할수록 좋습니다. 그런데 지금 재준쌤은 목소리는 전체적으로 편안해요. 그런데 바이브레이션만 이상하게 약간 힘을 주는 느낌이 있어요. 초반에는. 그러니까 여기 초반부에서만 일단 바이브레이션은 힘을 살짝 빼준다. 다른 데는 지금 힘이 빠져 있는데 바이브레이션만 힘이 들어가는 느낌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에 힘을 빼준다. 이거를 좀 생각하시면 더 좋아질 것 같아요. 일단은 음색도 좋고 음정, 리듬 좋습니다. 뒤로 넘어가 볼게요.
너일까봐 한 번 더 바라보고 너일까봐 자꾸 돌아보게 돼.
네.
어디선가
좀 자꾸 돌아보게 돼 이러네요. 너무 빨라요. 노래 사실 조금 방해돼. 자꾸 돌아보게 돼. 조금 더 자꾸 돌아보게 돼 이런 느낌이 들어야 돼요. 돼, 돼, 돼. 자꾸 돌아보게 돼 이런 느낌. 돼 막 이러면 안 된단 말이에요. 더 뒤로 가볼게요.
같은 노래를 듣고 날 생각하며 너 역시 멈춰 있을까.
자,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좋아요. 좋은데 너무 노래가 좋게 말하면 담백하고 나쁘게 말하면 플로우라 그래야 되나? 약간 이런 부드러운 느낌이 없어요. 날 생각하면 너 역시 멈춰 있을까? 뭔가 또박또박한 느낌은 있는데 이거보단 날 생각하면 너 역시 멈춰 있을까? 흐름이 있어야 된다고, 노래가. 오래전에 함께 듣던 노래가 발걸음을 다시 멈춰서게 해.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노래를 굉장히 깔끔하게 하는 느낌은 있지만 이거보다 좀 감정의 흐름이 있으려면 조금은 이런 약간 이런 식으로 노래를 한다. 느낌적으로 어디선가 같은 노래를 듣고 날 생각하면 너 역시 멈춰 있을까? 이런 느낌이 들면 좋겠다. 자, 뒤로 이제 후렴구 갑니다.
오래전에 함께 듣던 노래가 거리에서 내게 우연히 들려온 것처럼 살아가다 한 번쯤 우연히 만날 것 같아 사랑했던 그 모습 그대로.
어우, 시원시원해. 전체적으로 굉장히 깔끔하고 시원시원합니다. 고음 좋고요. 발성 굉장히 좋아요. 그런데 여기서 독특한 점은 후렴구에 올수록 바이브레이션이 좋아져. 그러니까 원래 이렇게 바이브레이션을 하실 수 있는 분인데 초반부에는 왜 그렇게 했을까? 그냥 정준일 씨 같은 느낌을 내고 싶었나? 그런 느낌으로 노래를 하고 싶었나? 이 후반부처럼 전반부에도 바이브레이션 하시면 돼요. 아니면 고음에서의 그 바이브레이션이 더 쉬우실 수도 있겠다. 저음역대에서 지금 잘 안 되시는 걸 수도 있어요. 근데 고음역대의 느낌 그대로 저음역대에도 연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 후렴구가 굉장히 깔끔하고 팡팡 치고 나가는 느낌은 있단 말이야. 그런데 약간 이 아련함이 부족해요. 그래서 약간 그 지금 부흥의 느낌이 살짝 많단 말이야. 너무 기타를 치면서 뭔가 시원시원하게 노래를 하는 그런 느낌은 있는데 이거보다는 이 노래가 갖고 있는 정서인 아련함을 좀 전달을 해야 된다. 한 번만 더 들어볼까요?
오래전에 함께 듣던 노래가 거리에서 내게 우연히 들려온
시원해. 지금 거리에서는 우연히 너무 좋아. 근데 약간 거리가 커리로 들려. 카레. 거리에서 내게 우연히 이런 느낌의 거리. 뭔 말인지 알죠? 이건 왜냐면 첫 박에 액센트를 탁 주면서 호흡이 같이 나와서 거리 이렇게 된 거예요. 거리에 이렇게 찍어줘야죠. 거리에, 오케이? 거리에가 아니라 전체적으로 이런 느낌이에요. 오가 아니라 오래전에 오래전에, 알겠죠? 오가 아니라 오래전에 함 아니라 함 이렇게 거리에 거리에 오케이? 이런 느낌이에요. 뒤로 들어볼게요.
것처럼 살아가다 한 번쯤 우연히 만날 것 같아.
좋아요. 좋아요. 자, 이런 데가 한 번쯤 우연히 만날 것 같아. 발성 좋지. 그런데 이게 아니라 한 번쯤 우연히 만날 것 같아. 요런 느낌이 들어야 된다고. 지금 굉장히 고급스러운 스킬로 지금 들어가는 거긴 합니다. 지금 재준쌤은 지금 현재로도 아마 지금 뭐 선생님이시잖아요. 지금 선생님들끼리 어디 회식 가시면 굉장히 노래 잘한다고 소문날 정도의 실력이에요. 그 학교에서 제일 노래 잘한다. 그러니까 이제 뭐 축제 같은 거 하면 선생님들 무대 있잖아요. 이런 데 딱 올라가면은 아, 막 여자 그 학생들이 과학쌤 노래 너무 잘해요. 이 정도긴 해. 근데 여기서 아, 쌤 너무 노래 잘해요. 이게 아니라 다들 입 떡 벌어져가지고 와, 갑자기 다 애들이 막 울어. 이 정도가 되려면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걸 해야 된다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지금은 너무 시원시원한 느낌은 있는데 여기서는 이제 표현에 들어가야 된다. 이게 노래를 조금 하시는 분들에게 제일 드리고 싶은 말씀이에요. 이제 많은 분들이 노래를 하면서 칭찬을 목표로 하는 분들이 있어요. 많은 분들이 재준쌤 노래 잘하시잖아요. 한번 뭐 이제 장기자랑에서 한번 딱 교장쌤 앞에서 한번 그 정도야 지금이. 그럼 이제 여자 선생님들도 뭐 재준쌤 노래 너무 잘해요. 그리고 학생들도 아, 선생님 너무 잘해요. 딱 여기야. 그러면서 이제 어디 갔을 때 어깨에 힘이 들어갈 수는 있지. 그런데 이제 여기서 가요제에 나간다. 뭐 예를 들면 가수랑 저는 뭐가 다를까요? 바로 이 표현의 영역입니다. 감정 표현의 영역. 여기에 들어오는 게 제일 중요해요. 이것이 제가 여러 번 강조드리는 게 있는데, 자, 한 번만 더 들어보면서 얘기할게요.
오래전에 함께 듣던 노래가 거리에서 내게 우연히 들려온 것처럼
사실 이런 느낌이란 말이야. 뭔가 이런 느낌이란 말이야. 근데 잘 봐요. 자, 이런 건 거의 없는데, 자, 같이 해볼게요, 제가.
생각하며
너 역시 멈춰 있을까. 자, 여기서부터 중요해. 오래전에 함께 듣던 노래가 거리에서 내게 우연히 들려온 것처럼, 요런 느낌이 있어야 돼. 무슨 말인지 알겠죠? 다시. 오래전에 함께 듣던 노래가 거리에서 내게 우연히 들려온 것처럼, 요런 느낌. 아이고 힘들어. 다음부터 촬영을 점심을 먹고 해야 된다고. 10초만 쉴게요. 아, 어지러워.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런 느낌이 있어야 된다고. 아, 오늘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아. <laughs> 아무튼 이게 힘들어요. 조금 더 집중하고 소리를 내는 와중에 시원시원한 발성을 하는 와중에 표현도 해야 되니까. 뭐 예를 들면 살아가다 한 번쯤 우연히 만날 것 같아. 이거 쉽잖아. 그냥 하면 돼. 근데 이거를 표현하는 건 저도 힘들어요. 그러니까 노래에 더 집중하면서 살아가다 한 번쯤 우연히 만날 것 같아, 사랑했던 그 모습 그대로. 아, 배고파. 이 정도의 집중력이 필요하다고요. 오늘 돈가스 먹어야겠어. 안 되겠어 지금. 아, 어지러워. 그러니까 재준쌤은 이제 꿀팁을 드리자면 노래를 부르기 전에 꼭 돈가스를 하나 드시고 에너지를 좀 비축하신 다음에 이제 조금 더 에너지를 많이 쓰는, 조금 더 감정 표현을 하는 영역의 노래를 하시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뭐 이제부터는 감상 타임으로 갈까요? 뒤로? 너무 잘하시니까.
한 번쯤 우연히 만날 것 같아. 사랑했던 그 모습 그대로
너무 시원시원해. 좋아요. 근데 발성 좋아요.
내 사랑이 그대로인 것처럼 발걸음이
자, 잠깐. 음정 너무 좋아요. 근데 발 아니라 발걸음이 여길 찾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나와야 돼.
여길 찾는 것처럼
봐. 여길 찾는 것처럼 너무 가벼워. 여길 찾는 것처럼 조금만 더 노래를 살짝만 눌러준다, 이런 느낌이 좋을 것 같아요.
꼭 만날 거야.
좋아요.
지금 이 노래처럼 날 사랑하는 네 맘도 같을 테니까.
좋아요. 자, 지금 좋은데 너무 깔끔하게 가다 보니까 살짝 압박을 타는 경우가 있어요. 지금 약간 빨라. 너무 날 생각하면 너 역시 멈춰 있을까 이런 느낌이에요. 날 살짝 뒷박을 타라고. 날 생각하면 너 역시 멈춰 있을까, 날 생각하면 너 역시 멈춰 있을까. 이거보다 살짝만 뒤로 타면 좋을 것 같아요. 감상 타임.
오래전에 함께 듣던 노래가 거리에서 내게 우연히 들려온 것처럼 살아가다 한 번쯤 우연히 만날 것 같아.
좋아. 거리에서 이런 느낌. 거리에서.
사랑했던 그 모습 그대로.
좋아요. 전체적으로 자, 간주 가고. 그러니까 너무 느낌을 막 이렇게 지금 타고 있는, 그러니까 너무 신나졌어 노래가.
이게 아니라 와, 이런 느낌에 가까워요.
운명처럼 아니면 우연처럼 우리가 다시 예전처럼 만날 수 있다면 너에게 난 해주고 싶은 말이 하나 있어.
우연처럼. 어우, 좋아.
널 다시는 놓치지 않을게.
아, 시원해.
오래전에 함께 듣던 노래가 거리에서 내게 우연히 들려온 것처럼 살아가다 한 번쯤 우연히 만날 것 같아.
발성 너무 좋아요. 저보다 더 좋은 것 같아요.
사랑했던 그 모습 그대로.
좋아요. 전체적으로 발성이 굉장히 깔끔하고 음감 굉장히 정확하고 바이브레이션도 높은 음에서 굉장히 정확하십니다. 그리고 글쎄요, 그냥 테크닉적으로 보면은 그다지 뭐 터치할 데가 없는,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감정을 표현하는 영역으로 넘어가셔라. 그 다음 레벨로 가셔라. 여기에 만족하지 마셔라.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재준쌤은 왜냐면 이렇게 발성이 좋으신 분은 표현을 하기에도 충분한 여력이 남아있다는 뜻이에요. 지금은 뭐 아까 말씀드렸지만 발성은 뭐 제가 하는 것보다도 저도 뭐 아침이고 처음 소리를 내니까 소리가 잘 안 나긴 하는데 아무튼 저보다 되게 좀 좋으신 것 같아요. 깨끗하게 노래를 하시고 이런 분들 흔치 않거든요. 근데 네, 재준쌤이 여기서 제발 만족 안 하셨으면, 회식용 축제용 선생님 버전 말고 이제 여기서 조금 더 한 발 더 나아가시면 제 생각에 웬만한 요즘에 제가 봤던 버스커들보다 훨씬 낫고 더 나아질 수 있는 여력이 훨씬 많이 남아있는 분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오늘 너무 잘 들었고요. 커리 거기만 잘 고치면 거기 마음에 좀 남네. 그거만 잘 고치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오늘 너무 잘 들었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분의 레슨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아, 이렇게 또 잘하시는 분이 보내주시니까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배울 거리가 없어지잖아. 뭐야 이거. 이게 못하는 분이 보내주시면 그거에 대해서 같이 제가 이렇게 하면 좋아집니다를 이제 제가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너무 잘하시는 분이 보내주시니까 오늘은 약간 쉬어가는 느낌으로 여러분도 같이 감상했다고 생각하시고 제가 그 와중에 해드린 말씀들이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제가 이 보컬 레슨 영상들 댓글들 보다 보니까 요즘에 아, 선생님의 이 티칭이 너무 쉽다, 너무 쉬운 말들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이지하게 어떻게 수업을 들어본 적이 거의 없는 것 같다, 이런 댓글을 볼 때마다 뿌듯해요. 그렇다고 이게 지금 저품격 영상이 아니거든. 되게 고품격 티칭인데 단어들이 쉽고 좀 이해하기 편하단 말이 뭐 이것보다 선생님한테 좋은 말이 어디 있어요. 그래서 저 너무 좀 뿌듯하게 이제 영상 몇 분 안 남았거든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분들 영상에서도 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큰 도움을 얻을 수 있도록 제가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할 테니까. 아, 오늘 클로징 멘트를 못하겠어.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제가 너무 열정적으로 티칭을 하는 느낌이 좀 있거든요. 좀 더 많이 봐주시고 뭐 마지막 뭐 이제 끝나가는 와중이지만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 여러분들 그럼 오늘 모두 맛있는 거 드시고 노래 이제 코로나도 풀려가지고 노래방도 많이들 가실 텐데 이 노래도 더 많이 불러주시고 제가 또 그걸로 또 이제 저작권료로 보답받을 수 있도록 일단 오래된 노래는 무조건 부르란 말이야. <laughs> 노래방 가면. 알겠죠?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올게요.